댕댕이와 함께 두뇌 운동하러 가볼까요? 칠십 초 동안 달라진 세 곳을 찾아보세요. 첫 번째 게임 시작할게요. 여우가 기분이 정말 좋아 보여요. 어떤 일로 즐거워하는지 볼까요? 삼십 초 남았어요. 정답을 알아볼까요? 두 번째 게임 시작할게요. 집을 예쁘게 꾸미려고 꽃을 사러 왔군요. 노란 꽃이 마음에 드나 본데요? 삼십 초 남았어요. 정답을 알아볼까요?
세 번째 게임 시작할게요. 노란 꽃이 담긴 화분을 들고 신나게 집으로 향하고 있네요. 삼십 초 남았어요. 정답을 알아볼까요? 네 번째 게임 시작할게요. 어떡하죠? 그만 화분을 떨어뜨리고 말았어요. 삼십 초 남았어요. 정답을 알아볼까요?
다섯 번째 게임 시작할게요. 눈물을 머금고 화분을 치우고 있네요. 그래도 다치진 않았으니 다행이네요. 삼십 초 남았어요. 정답을 알아볼까요? 수고하셨습니다. 두뇌 발달에 도움을 드리고 싶어 만들었습니다. 자주 오셔서 두뇌 운동하고 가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또 만나요.